안녕하세요. <laughs> 출발합니다.
여기가 갈산, 갈산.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해 왔습니다. 제일 공항이고 이제 맞춤열 전사님 만나서 식사할 것 같습니다.
기내 감압 시에는 산소 마스크가 코와 입에 대시고 등을 머리에 고정하여 주십시오. 붉은색 탭을 먼저 벗긴 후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본인의 마스크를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고무가
저희는 지금 도쿄로 가고 있고 비행 시간은 한 시간 오십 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 한 반쯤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것만 보고 따라가면 일본에서는
아, 네.
그리고 그 이제 나리타 익스프레스는 공항철도 같은 거라서 막 떠들거나 편하게 있어도 상관없는데 일반 지하철 탈 때는 짐 뭐 등에 이렇게 메고 있으면 안 되고 다 내려서 자기 발 밑에 그렇게 했어요.
어.
이제 우리의 목적지,
Tokyu Denentoshi Line, the Keiyo Inokashira Line, the Ginza Subway Line, the Hanzomon Subway Line, and the Fukutoshin Subway Line, please transfer at this station.
우리 숙소가 있는 신주쿠, 신주쿠, 다음 역 신주쿠입니다. 드디어
The stop after Shibuya will be the Shinjuku Terminal.
우리 숙소로 가네요. 기대가 됩니다.
Thank you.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新宿に停車いたします。座席の指定を受けていないお客様と。
네, 어떠세요? 일본에 처음 오신.
저 지금 되게 신나요.
<laughs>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 땅에 어떻게 복음이 전해졌고 어떻게 지금 교회가 세워나가고 있는지 우리 한번 잘 알아보는 시간 갖기를 기대합니다.
저희가 라면집에 가는 거죠?
네, 이제 맨야 무사시라고 하는 육십 년 전통의 츠케멘 맛집을 갑니다. 가서 최태호 전사님을 짜게 드신다고 하니까 이빠이 짜게 드시고 저는 맛 짜지 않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나그네를 어, 잘 환영해주고 환대해라는 율법이 있는데 그걸 이제 조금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태연아, 오늘 저녁 뭔지 알아?
뭔데요?
중국집이야.
저의 첫 식사 시간입니다. 선생님, 그 여기가 어떤 곳인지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이곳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신주쿠의 육십 년 전통을 갖고 있는 맨야 무사시라는 츠케멘 맛집입니다. 눈이 너무 작게 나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라면이고 이 차슈 크기입니다.
어, 면발이
차슈가 이만해요. 이게 마늘 소스고 얇은 차슈가 이렇게 두 개 나오고 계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는, 안에는 약, 약간 완숙이네요. 반숙? 약간 반숙?
아,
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면발이 이렇게 면발이 약간 중간 면발 정도 되는 그런 면발인 것 같아요.
어? 아니, 국물. 따로. 또 유자추. 그거 넣으면 괜찮아.
너무 달고 안 매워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고치소사마 데스다.
어떠셨어요, 선생님? 라면 어떠셨나요?
일본에서 첫 식사 아주 성공적이었고요. 아마 죽을 때까지 기억에 남는 맛일 것 같습니다.
여덟 여덟 개짜리를
어? 뭐가 좋다. 이거는 계란 같고, 이거는 파 같고.
아, 이번 바꾸네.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가쓰오부시가 춤을 춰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
문어가 되는 맛이야. 일단 먹어.
이따 그만.
아, 엄청난 훈정이 나타났다.
진짜 까지는 맛이에요.
아,
네, 한번 해주세요.
맛있어.
음. 음. 안 드세요?
저 좀 천천히 먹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오면서 근처에 뭐 있는지 봤으니까.
여기는 일본의 중국 식당이라고 합니다. 아, 거의 그 오리 알 삭힌 거.
그런
예.
약간 이렇게 멈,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오랜만에.
어떠세요?
지금 한 십오 년 일본에 온 것 같아요.
교자 만두, 튀김 만두. 근데 맛있는, 네, 뭔가 담백한 맛있는 맛.
あの、そうですね。こちらの教師の父があの
뭐요? 아직 안 드셔보셨어요?
먹어보겠습니다.
僕が食べた料理の中では油淋鶏というあ、油淋鶏。
돼지고기 같은데 짭조름하고.
음.
その時は
어, 이거 우설이네.
シングルでした。まあ、本当ちゃんと挨拶するすべきだったんですけど。
아니, 아니,
教会自体が
이 집 그 현지 맛집이 맞네. 장인이 또 운영하시는 이걸 술을 이거 빚어가지고 하시는 거거든요.
다 만드나 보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급 식당 왔습니다. 굉장히 대접받고 가요. 감사합니다. 네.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좀 상쾌한 아침이고요. 저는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예, 저희가 사는 숙소입니다. 이제 이박 삼일간 신세를 지는 숙소인데 우리 홍천 선생님과 맞춘 전사님은 아직 주무시고 계십니다. 이제 목사님께서는 이제 화장실 가셨습니다. 네, 저와 목사님은 아침에 이렇게 독서를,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대단하죠?
어제 다들 피곤하셔가지고 음, 주무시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하고.
어, 도쿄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어디 갈지 전도사님이 한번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네, 저희 일단 근처 균형점 가서 아침밥을 먹고, 아침밥을 먹고 나면 열 시 좀 넘을 것 같고요. 아, 원래는 신주쿠 공원을 갈 예정이었는데 거기보다는 어제 저희가 비행기 연 출발해서 가지 못한 야스쿠니 신사를 좀 갔다가 김미란 선교사님 만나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신주쿠 공원입니다. 아주 크고 예쁜 공원이지만 입장료가 오백 원, 오백 엔이기 때문에 지금 오백 엔어치 보시고 이제 신주쿠역으로 가서 선교사님을 만나러 가면 되겠습니다.
어, 조심해.
오백 엔이면 얼마 정도 할까요?
오백 엔이면 영 원 하나 붙여서 계산하는 게 제일 편하고요. 오천 원. 자, 오천 원으로 그럼 커피를 한 잔 사 마시면 되겠습니다. 뿅!
네, 우리 시드 유스처치 또 그리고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둘째 날 아침 식사를 하고 멋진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이제 김미란 선교사님, 천신호 목사님 어, 뵈러 가고 있습니다. 어, 그분들을 만나서 어떤 사역 하고 계시는지 또 어, 더 많은 것들을 어, 배울 수 있는 어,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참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있는 메인 시가지이고요. 아마 바-, 여기는 밤늦게까지 하는 식당도 많고 관광객도 많고 외국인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습니다. 대화를 많이 안 하고.
지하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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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
홍창현 교사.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
아, 너무 오랜만입니다. 죄송합니다.
얼굴이 좀 부었다?
많이 부었어요. 많이 부었어요.
이렇게 잡으라고.
동, 동영상입니다.
학교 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목사님, 목사님.
선생님도 이타다키마스 하면 잘 먹겠습니다.
금방 다시 올 줄 알았는데 <laughs> 오래 걸렸습니다. 십오 년.
목사님, 혹시 이거 뭐라고 기도한 거예요?
시편 이십구 편 십 절, 십오 절 말씀. 당신의 말씀은 내 등불. 네? 아, 네.
기도하고 왔습니다.
일본어를 전혀 몰라서.
한문으로는 나전사 보고 번역하러 가십시오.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하면은 그게 나오더라고요.
선생님 어떤 기도를 하셨나요?
이제는 열매 맺혀서 이걸로. 네.
제가 이 교회를
한국의 제자가 또 이게 디자인 전문으로 하는 제자가 있어요. 천안교회 제자가. 그들이 선생님 저는 이제 이걸로 섬길게요. 그래서 또 만들어주고 하나하나가 다 주님의 긍휼이에요. 목사님
나중에.
아유.
화장실. 화장실.
이것저것 엄청 많이 나와요. 이거는 밤에 이렇게 다
네, 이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어, 일본은 이렇게 지역마다 작은 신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무당집, 점집 많은 것처럼 사실 이런 게 좀 더 역사적이고 전통 있는 곳이고 아마 이 마을을 지키는 어떤 수호신을 모시는 신당일 거예요.
아, 예.
보이는 요 모양은 신들이 지나다니는 문, 이 문을 통과하면 안에는 신성한 구역이라는 의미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성한 구역으로
떠나봅니까?
가보겠습니다.
이 세계로 출발. <laughs>
여기도 방금 봤던 그 신들이 다니는 문이에요.
아,
저 이제 부적 같은 거를 달아놓은 거고, 일로 쭉 지나가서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예, 예. 와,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이건 다 이제 부적입니다.
아, 한국 부적이랑 완전 다르네요. 약간 장식품 같이 생겼는데 부적이었구나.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는 이렇게 손을 씻는, 그러니까 손을 깨끗하게 씻는 물, 마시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옆에 여우들은 여기 신당을 지키는, 그래서
아,
세 번인가? 하고 이제 인사하고 저 종을 한번 당기고, 그리고 저 안에다가 이제 돈을 넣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이런 신당.
아.
한번 번역을 해서 어떤 곳인지 봐볼까요?
이제 한국으로 출발! 너무 짧아요.
어, 이거 좀 훌륭한데?
그래서 이번 답사 어떻게 보내셨나요?
그 애니, 애니가.
하나님이 미리 하나님 사람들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저희는 가서 하나님을 경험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만나길 기대하시고 반드시 오셔서 예, 하나님 어떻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지 꼭 보시는 우리
아!
비전 트립
지금
여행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청합니다.
이렇게라도 찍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